예, 오늘 제목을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라고 했는데 본문 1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따로 70명을 세우셔서 일을 시키러 파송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왜 따로 70명이라고 하셨느냐? 그것은 한 장 앞에 가면 9장 1절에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이런 자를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사도를 파송하셨는데 한 장 지나니까 이제는 70명을 또 파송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12 제자는 사도들이라고 해서 특별한 위치를 가지는 분들입니다. 그들은 신약 교회를 세우는 기초가 되셨고 또 그분들의 직함이 독특하고 유일하기 때문에 오늘날 장로교회에서는 더 이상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교회에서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상징적으로라든지 의미적으로는 서지만 목사, 장로, 집사 외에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우리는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은 12명의 제자들에게 주님이 주신 특별한 위치와 책임과 사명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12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신 예수님께서 그 다음 장 10장에 가니까 또 달리 70명을 또 파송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사도들에게 주신 그 직분은 독특하고 유일하고 반복될 수 없는 것인지 모르지만 그 12명에게 시키신 그 일은 12명만으로 완성할 수 있는 게 아니고 70명을 불러서 또 그 일을 시킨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추수할 것은 많지만 일꾼이 적으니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주님께서는 우리가 예수 믿고 기쁘고 행복한 것으로 만족하면서 살기를 원치 아니하고 아직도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분들도 예수님 만나면 구원받고 우리처럼 행복하고 기쁠 수 있는데 그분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도전하시고 격려하시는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일꾼은 12사도만이 아니라 70명의 일꾼을 주님이 또 부르셨고 그 뒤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실 때 120명이 동시적으로 성령을 받아서 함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했고 그 뒤에 3,000명, 5,000명 수많은 사람, 남녀의 큰 무리가 예수께로 돌아왔을 때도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나서 사도들 외에는 다 흩어져서 피난 갔는데 피난 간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증거해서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증거해서 안디옥 교회가 생기고 사마리아 교회가 생기고 여러 교회들이 생겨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구경꾼도 사는 것은 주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자기가 받은 구원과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사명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가장 큰 교훈 중에 하나입니다. 교회에는 구경꾼이 있고 일꾼이 있습니다. 구경꾼은 무슨 사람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가르친 말씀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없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이 참 좋구나, 예수님 참 좋으신 분이구나, 주일마다 교회에 와서 예배하는 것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일마다 예배하는 것처럼 구경꾼들도 교회에 와서 예배하고 설교 듣고 다 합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결정적으로 한 가지 하지 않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이 일을 하기 위해서 몸을 움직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듣고 구경하고 즐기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구경꾼도 남아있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일꾼도 일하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저는 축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저희 교회에도 축구를 아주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토요일마다 제가 대공원 돌다 보면 그 축구하는 팀들이 있는데 최근에 우리 그 축구 동호회에 청년들 부흥이 일어났다고 굉장히 좋아하는 이야기 들었어요. 그 젊은 친구들도 축구를 좋아해서 그 풋살 경기장에서 축구하러 많이 온대요. 저는 그 굉장히 이해가 됩니다. 축구를 좋아하니까 토요일마다 가서 축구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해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월드컵 축구 관람하는 분들이 텔레비전 앞에 앉아가지고 보는 것까지는 이해가 돼. 조금 열받으면 그때부터 감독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저렇게밖에 못하냐고. 그 다음에는 박주희 저게 뭐냐 뽑아라고. 뭐 공을 어떻게 차라고 막 그렇게 하는데 들어보면 너무너무 전문가예요. 제 생각에 저분을 대한민국 감독으로 모셨더라면 우리나라가 월드컵 결승에 갔을 것 같은데 실제는 그렇지 않죠. 뭡니까? 구경꾼이죠. 물론 뭐 그분이 축구를 좋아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앉아서 구경만 하고 잔소리는 잘하는데 실제로 그분 때문에 대한민국 축구가 월드컵 결승전에 올라가지는 못합니다. 왜? 구경꾼이기 때문에. 잔소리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한국 축구를 변화시키거나 한국 축구를 업그레이드 시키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오래 다녀서 설교 말씀이 귀에 익숙하고 교회 어떤 기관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잔소리도 잘합니다. 그렇지만 자기는 앉아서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 분을 통해서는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는 모습으로 더 이상 성장하지도 않고 변화되지도 않는 것입니다. 큰 교회에 다니면서 마치 자기가 큰 교회에 다니기 때문에 자기가 아주 믿음이 좋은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인이 5만 명이 되고 10만 명이 된다고 합시다. 그 5만 명, 10만 명 가운데 자기가 전도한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5만 명 모인 자리에서 앉아서 예배드리기 때문에 나는 5만 명 교회 교인의 무슨 실력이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구경꾼에 불과한 것입니다. 구경꾼들 많이 모아놓은 것이 그 교회가 성장하는 것도 아니고 성숙하는 것도 아닙니다.
남미의 부흥운동을 이끌었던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제가 그분의 책 제자입니까 하는 책 읽어보면서 참 은혜를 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처음 교회를 개척해서 죽도록 전도하고 수고하고 충성해서 교인이 자그마치 500명이 됐습니다. 지금은 남미에도 수만 명 되는 교회들이 생겼지만 그때 500명 교회면 큰 교회입니다. 교회를 500명 만들고 나니까 이분이 너무 피곤하고 지쳐서 번아웃이 됐습니다. 탈진 상태에 갔어요. 그래서 한국으로 말하면 기도원 같은 조용한 수양하는 장소에 가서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자기 힘을 회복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우리 교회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는지 주님 아시잖아요. 제가 죽도록 충성해서 우리 교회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근데 저는 왜 이렇게 힘이 없고 지치고 교회는 성장하는데 저는 힘듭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후안, 너네 교회는 성장한 것이 아니다. 아니, 우리 교회가 왜 성장 안 해요? 제가 개척해서 500명 만들었는데. 너네 교회는 성장한 게 아니고 살이 찐 거다. 예? 여러분, 교회가 성장하는 것은 교회 안에 일꾼들이 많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이 5,000명이 있었습니다. 다 보리떡 먹는 것을 좋아하고 예수님 말씀을 듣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파송할 수 있는 사람은 12명밖에 없었습니다. 조금 지나니까 70명밖에 없었습니다. 주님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동네에 앞서가면서 주님의 일을 대신해 줄 사람은 12명, 70명입니다. 그 숫자가 늘어나는 것을 교회가 성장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5,000명, 5만 명, 수만 명이 예수님을 따라다녀도 그냥 보리떡 얻어먹고 예수님 말씀 듣고 즐기고 구경꾼으로 앉아있는 한 그것은 성장한 것이 아니라 살이 찐 것이다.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이 후안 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 이 말씀을 듣고 크게 충격과 도전을 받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잘못했는가를 생각하고 더 이상 목사 혼자서 교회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아둥바둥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함께 참여하고 일할 수 있는 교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자기의 목회가 바뀌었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제가 듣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이 제자훈련을 잘 시킨 교회는 목사님이 교회를 비우는데 비우는 동안에 교회가 더 성장하는 일도 있고 그렇게 했어요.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홍정길 목사님이 남서울 교회를 목회하시다가 1년 동안 안식년 가셨어요. 안식년 갔다 오니까 교인이 1000명이 늘어있더랍니다. 목사님 1년 없는 동안에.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그 교회는 홍정길 목사님 혼자서 일하는 교회가 아니라 전 교인들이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각자가 맡은 바 수고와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부터 서울시민교회 모든 성도들은 더 이상 교회에 와서 구경하고 즐거워하고 하는 그런 수준에, 구경꾼 수준에서 머물러 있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를 불러 시키는 일을 하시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70명으로 끝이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요? 주님께서 70명에게 처음 하신 명령이 무엇입니까? 기도해라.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하는 주인에게 기도해서 일꾼 더 보내달라고 기도해라. 그 말씀의 뜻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12명으로 만족하지 않을 뿐 아니라 70명으로 만족하지 않을 뿐 아니라 더 많은 일꾼들이 이 영계의 황금들판에 추수할 것 많은 곳에 함께 추수하는 일꾼이 되기를 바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실업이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일하고 싶은데 일자리가 없어서 일 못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는 실업이 없습니다. 왜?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이 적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 목사님, 먹고 살기도 힘드는데 무슨 추수할 것 하나님 나라 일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일하는 사람에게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는 주님이 책임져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거꾸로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전대나 주머니 같은 거 가질 필요가 없다, 신발도 필요 없다 그랬습니다. 12사도를 보내면서도 전대도 필요 없고 지팡이도 필요 없다 그랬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목사님, 제가 하나님 일 하고 싶습니다. 교회 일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돈이 있어야 하죠. 저는 돈이 없어서 교회 일 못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전대가 필요 없다고 하셨습니다. 돈주머니 필요 없다, 그냥 가라. 지팡이가 있어야죠. 지팡이는 자기의 안전을 보호하는 것이고 자기를 지키는 힘을 상징합니다. 저는 힘이 없습니다. 힘도 필요 없다, 그냥 가거라. 주님께서는 아니, 나 같은 사람이 저런 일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 같다. 여러분 일하시는 것이 어린 양이 이리 가운데로 가는 것처럼 그렇게 두렵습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일하러 나가는 순간에 여러분 죽을 것입니까? 어린 양이 이리에게 가는 순간에 그는 바로 먹혀 죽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가라고 하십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내가 책임져 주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주머니에 가진 것이 없어도 그냥 주님이 시키는 일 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전대에서가 아니라 주님의 주머니에서 여러분의 필요한 것을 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돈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시켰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내 힘이 있어서 지팡이가 있어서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어린 양의 이리 가운데 가더라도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해 주신다고 하신 약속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목사님, 그래도 너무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저는 지금 먹고 살기도 힘이 들기 때문에 교회 일에는 신경을 못 씁니다. 그냥 주일날 예배 나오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십시오. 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 정도 믿음에 주일날 예배 나오는 것만 해도 감사하죠. 그러나 그렇게 살면 평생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거꾸로 생각해야 됩니다. 왜 나는 먹고 사는 것도 힘이 든 사람이 되었는가?
그것만 추구하기 때문에 그것이 힘든 것입니다. 주님께서 불러서 시키는 일을 할 때 주님께서 나의 문제를 책임지고 감당하실 것을 믿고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다가 우리의 일생이 끝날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예수 믿어서 처음 받는 복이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그러나 그 구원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과 함께 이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언제요? 주님의 일을 위해서 여러분이 헌신할 때입니다. 이 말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말을 무슨 모든 교인들이 목사가 되라거나 모든 교인들이 선교사가 되라거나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교회는 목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볼 때, 아, 저 친구는 하나님 말씀을 너무 잘 깨닫고 성경 말씀을 너무 잘 가르치고 성경 공부와 설교에 은사가 있는 분들은 우리가 교회에서 추천하고 후원하고 신학교 보내고 훈련시켜서 목사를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전도에 은사가 있고 다른 민족을 향해서 불타는 마음이 있고 선교의 마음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또 훈련시켜서 선교사로 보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다 목사를 하고 다 선교사라면 집사는 누가 하고 장로는 누가 하고 권사는 누가 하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각양각색의 일꾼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특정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밥을 먹고 주님을 위해서 청소하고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렇게 하는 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입니다. 여러분, 밥을 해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주님의 일꾼이 되시길 바랍니다. 회사에서 직장생활 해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일꾼입니다. 왜? 추수할 것이 늘어져 있기 때문에, 추수할 것이 많기 때문에. 수많은 세상에 대한민국에 예수 믿는 사람 비율이 한 20% 된다고 합시다. 상당히 높은 비율입니다. 그러나 뒤집으면 아직도 80%의 영혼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더구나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한 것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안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고, 그냥 가만히 두면 절대 제 발로 교회에 오지 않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마음의 도전을 받고 추수할 것이 많은 이 들판을 바라보면서 주님 나를 사용하셔서 한 영혼이라도 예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역사에 쓰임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난주까지 저희 교회에 158명이 등록했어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참 요즘 교회 치고는 저희 교회가 전도가 많이 되는 편이고 새로운 형제자매들이 주께로 많이 돌아오는 편입니다. 그러나 이 정도로 해서 언제 서울에 있는 1000만 시민이 다 예수께로 돌아오겠습니까? 20%가 예수 믿는다 하면 800만 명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5천만 가운데 아직까지 4천만이 하나님을 모르고 남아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70억 가운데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남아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 혼자만 일하지 말고 추수하는 주인에게 기도하고 부르짖어서 더 많은 일꾼을 보내달라고 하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 교회가 분립개척교회를 하겠습니까? 시민교회 혼자서 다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 새로운 교회를 세우고 교회들이 연합해서 광진구에만 아니라 구리시에도 하남에도 남양주에도 처처에 하나님의 복음을 바로 증거하고 전도하고 충성스러운 일꾼이 많은 그런 교회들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경꾼보다는 일꾼이 훨씬 좋습니다. 일꾼보다 더 좋은 것은 무엇입니까? 함께 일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혼자 일하지 말고 함께 일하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목회 사역을 한 30년 조금 82년부터 했으니까 33년쯤 하면서 제가 가장 보람된 것이 무엇이냐? 나를 통해서 훈련받고 나를 통해서 예수 믿고 나를 통해서 은혜 받은 사람이 이제는 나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 나라 일꾼이 되고 선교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사역자가 되는 것을 볼 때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주일학교 교사하면서 어린 영혼들 가운데 앞으로 교사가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순장으로 수고하면서 여러분이 돌보고 사랑해 주었던 사람 가운데 또 다른 순장이 태어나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권사님으로서 새로 예수 믿은 형제자매들 잘 도왔는데 나중에 그 딸이 자라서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저희 교회 좀 젊은 분들 가운데 이렇게 심방하고 대화하다가 그분이 목사님 저는 우리 교회 어느 장로님이 제 멘토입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 제가 그 말 듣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이야, 우리 교회 장로님이 멘토라고 하는구나. 그 장로님의 예수 믿는 모습, 그 장로님의 하나님 섬기는 모습, 교회에 충성하는 모습을 보고 나도 저렇게 돼야 되겠다. 젊은 세대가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광이 무엇입니까? 예, 전대는 없어도, 주머니에 돈 없어도, 신발과 지팡이는 없어도, 가진 것은 없어도 하나님의 일꾼에게는 하나님이 축복권을 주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으니까 제가 교인들을 만나게도 심방할 때 늘 생각하는 게 뭐 이렇게 선물을 심방하면 선물 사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선물 고르는 게 굉장히 난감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저도 목사니까 선물 들고 오는 분이 많은데 어떤 선물은 별로 안 반갑거든. 왜? 제가 별로 필요 없는 건데 그냥 뭐 자기는 좋다 갖주는데 별로 반갑지 않아요. 그래서 주로 보내는 선물이 뭐냐? 평범한 것, 무난한 거 보내죠. 생필품 같은 거. 뭐 그건 쓰면 되니까. 그죠? 그럼 역시 뭐 무난한 거는 역시 평범하니까 뭐 되게 기쁘진 않죠. 그 사람이 뭘 좋아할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선물 가져갈 때 참 그게 난감한 문제더라고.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선물 들고 갈 필요 없다. 뭐라 하십니까? 가서 기도해 주어라. 이게 무슨 뜻이냐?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주면 예수님께서 그 가정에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내가 예수 이름으로 복 빌어주는 것이 어떤 선물을 주는 것보다 그 사람에게 실제적으로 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이번 토요일 날 이제 아들 결혼식 하면서 왜 축의금을 안 받기로 했느냐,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돈 몇 푼 받는 것보다 기도 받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그 제가 직접 전화가 여러 번 왔어요. 뭐 저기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도 형님 내가 뭘 하나 꼭 해드려야 되는데 뭐 왜 축의금을 안 받냐고. 그래 내가 필요 없고 기도를 진하게 1분당 10만 원씩 쳐서 해라고. 어? 저는 그게 더 복된 걸 믿습니다. 여러분 진짜 왜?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빌면 주님께서 들으시고 그 가정이 복받기에 합당하면 거기에 필요한 복을 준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그 가정에 뭐가 필요한지 몰라요. 선물 사다 줬는데도 그 사람이 별로 안 좋아할 수 있어요. 필요 없는 거니까. 뭐 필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어떤 것은 참 그 가정이 어떻게 알고 꼭 이것을 갖다 줬을까? 주님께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입니다. 제가 이걸 깨닫고 나니까, 이걸 깨닫기 전에는 목사로서 교인들에게 뭘 갖다 주고 어떻게 해서 할까? 깨닫고 난 다음에는 저는 진짜 교인들을 위해서 축복해 주기로 결심하고, 제게 밥 사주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뭐 사실을 말하자면 줄을 서 있습니다. 제가 바빠서 못 먹는데. 근데 이제 식사를 같이 하잖아요. 같이 하면은 어떤 때 제가 이렇게 말해요. 집사님, 오늘 밥은 집사님이 사셨지만 대접은 제가 한 줄 아시죠? 이래요. 그러면 이분이 지금 우리 목사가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내가 밥을 샀는데 왜 자기가 날 대접해? 뭐 모르는 눈치를 하는 것 같아. 왜? 제가 축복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제가 그냥 밥 먹고 그냥 축복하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그분을 향한 내 마음이 너무 간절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내게 밥 사준 이분에게 마땅히 이 목사가 받을 복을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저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게 더 큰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게 안 믿어지면 믿지 마십시오. 예, 그건 믿음대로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제게 오는 말씀의 사역자든지 하나님의 일꾼에 대해서 가능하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그리고 그분들이 나를 위해 기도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꾼에게 복입니다. 굳이 목사가 아니라도 여러분이 순장이든지 교사든지 집사든지 혹은 직분이 없든지 나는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기도는 능력이 있고 여러분의 축복은 응답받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나 같은 게 난 형편도 안 되고 남에게 나눠줄 것도 없고 힘도 없는데 내가 무슨 다른 사람하고 같이 일하면서 뭐 할 수 있을까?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축복이라고 하는 놀라운 무기였습니다. 심지어 부모된 자로서 자식에게 내가 유산 물려줄 것도 없고 내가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어. 좋은 아버지도 아니었어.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되고 자식을 위해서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큰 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것을 우습게 생각하고, 아이고 무슨 뭐 선물을 들고 오지, 기거 다 와서 그냥 기도 한마디 해주려고 오셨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 합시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에게는 내 발에 묻은 먼지도 떨어버리라. 발에 묻은 먼지도 떨어버리라. 무슨 말입니까? 상대하지 마라. 내가 알아서 해주겠다. 여러분, 너 그 집에서 밥 한 그릇이라도 얻어먹지 마라. 그 말입니다. 내가 책임지겠다는 뜻이죠. 놀라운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일을 함께하는 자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축복권이 있고 거기에 저주권이 있고 거기에 영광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 오늘 뭐 여러 순서에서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 정도 하겠습니다. 여러분, 2014년도 후반기인데 주님의 교회 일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느 구석이든지 하나님 여러분 부르신 그 일에 일하는 사람 되시고 구경꾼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제 전 교인이 일꾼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명 감당하는 2014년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323장입니다.